저 사람 팀이 되게 잘했어.
내가 저 사람 많이
저, 저 팀이 없어졌다고 그래. 얼팀이 맞아. 얼팀이셔. 걔 나올 때마다 입상해. 나이스! 좋다. 아! 잡고 해도 돼. 안 붙으면 잡고 해도 돼.
저런 사람을 영입해야 되는데 리프에.
아니야 괜찮아.
저는 아마 저기 살걸? 수원 쪽 살걸?
아
그 얼티밋이 수원 팀이다.
개멀리 나서.
근데 집은 여기 살 수도 있지.
양악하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
아니야, 팀이 없어졌어.
아.
팀이 없어졌어. 잘 잡고 골 봐.
뛴다 또 뛴다 또 뛴다.
물러, 물러. 어우, 골 봐. 잘 쳤다. 골 봐. 차차 어디까지 가? 빨리 가.
아 진짜 혼자 하네. 답답하네.
황상이 플레이!
근데 살짝 더 왔는데 몽스가 단단하다. 피했어 내가. 부서질까봐.
땅 벌러졌어. 차차. 조심. 나이스. 지현아, 등만 줘, 등만 줘, 등만 줘, 등만 줘. 붙어야 돼. 지현아, 여기는 붙어야지. 위험적이잖아. 유라! 아예 던져줘도 됐었는데, 한번. 하나, 잘 봐. 사이드, 콱.
오 신, 신기한 컨트롤.
또 이제 친다, 또 친다, 또 친다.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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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아! 나, 차차 나이스. 야, 두 번째 동작 무조건 해야 돼.
상선이 훈련 제대로 한다.
두 번째 동작.
항상 훈련하기 딱 좋네.
그러니까.
유라, 못 돌게만! 어! 파울!
어 아니.
어쨌든 와사바리 걸렸네.
아까 나도 저러지 않았어?
맞아.
뒷발에 걸렸잖아.
거기서 플레이!
왜 저희는 안 해주고.
아, 저기 kick-in이야.
아 그래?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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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오.
안 나간다.
와, 어, 조심. 와, 키퍼, 키퍼, 키퍼야. 혜선아, 붙어. 혜선아, 붙어, 붙어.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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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혜선아, 붙어, 붙어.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이런 거 바로바로 압박했어야지.
그러니까 키퍼 없어가지고.
차차 다시 자리 잡아, 이제. 다시 자리 잡아.
우리, 우리 오늘 발을 좀 맞춰보자. 우리 오늘 너- 좀 조절이 안 되네.
웰즈도 아산 나와.
성선이 kick-in. 옆에 사이드 kick-in.
몰라?
찍고.
아산 나와.
아 나온다고?
누구?
가운데, 가운데. 성선 패스 세게. 그치. 유라 돌아. 유라 중거리도 돼. 한번 해봐.
근데 여기 임 임예지
해봐. 아, 이
아 진짜? 그러면 좀 수비가 빡빡하겠네.
빡빡하고 이제 저 사람이 공격하겠지?
음.
얘기할까? 설- 일본 선출이랑 어차피.
내가 저 사람 전담할게. 같은 조 되면.
차차 너 거다. 아, 차지 마지. 천천히 재현아.
됐다 됐다 됐다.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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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까지 올라가 도와줘야 돼. 혼자서 못 지켜.
유라도 있다 유라.
아, 야, 3대1 상황이었는데 천천히 해보지. 이런 거 흘리지 말고 계속 마무리까지 해야 돼. 호흡해, 호흡해.
이거 유라가 와야 돼. 혜선이 쪽 두 명이잖아. 아이씨, 바로 뒤- 뒤에. 어.
오, 상선 나이스.
혜선아, 이거 봐, 잘 집중하고 있다가 유라 땡기라 그래. 너가 너무 가, 가지 말고. 광고 완전 뒷, 뒷방 먹었어. 슈팅 때린다. 유라, 블로킹만, 블로킹만. 나이스.
어, 가자, 가자, 가자.
야, 저 공방. 해봐. 1대1 해봐. 자신있게. 뭐야.
아, 아.
까비 까비.
자신있게 하지. 쓸 필요 없어. 자신있게 드리블. 혜선아, 흘려.
발, 발목 힘이 진짜 좋다.
그치. 상선이 봐. 야, 수비수들 상선이 말 잘 듣고 있어야 돼. 상선이 어쨌든 앞에 보고 있으니까 너네보다 더 시야가 좋단 말이야.
움직여야지, 공격!
어, 어.
계속 서 있으면 안 돼.
지원이랑 혜선아 억지로 줄 필요 없어. 애들 안 보이면 억지로 줄 필요 없어. 잘 봤다. 끝까지 뺏기면 바로 압박.
어, 저건
저거 잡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너무나 안 될 것 같은데?
차차 나이스.
나이스.
리프 꺼, 리프 꺼, 리프 꺼.
저건 좀 심했다, 저거 잡는 거는. 손으로 잡는 거 심했다.
잘 봤다.
그치?
전문 키퍼 아닌가 보지.
아이 뭐야?
완전 전문 키퍼 같아. 손가락만 봐도 전문 키퍼 같은데?
논스톱 하지마, 논스톱. 논스톱 하지 말고 계속 연결 연결 잡고 해도 충분해.
너무 봐준다.
유라 거기 유라 오른쪽 가운 다시 가운 땡겨.
제대로 봐주면 우리가 더 잘하겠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유라 다시 같이 압박 나이스 다시 유라가
나이스!
뛴다 뛴다 뒤에 뛴다 뒤에 뛴다.
유라가 앞으로 나이스
뒤에, 뒤에 세선이! 네.
가운데 계속 공간 안 주게 만들어 가운데 가운데만 신경 써 가운데 가운데만 공간 안 주면 돼. 또 밀어 붙어야 돼 슬슬 그래서 이걸 붙었어?
붙어, 붙어!
말했잖아 붙어야지 앞에도 붙어야지 앞에 수비 뭘 봐.
두 골 먹었어, 벌써?
한 골 한 골.
한 골?
빨리 봐 유라 빨리 봐. 이거는 다 안 줘도 돼, 안 줘야 되는 볼이잖아.
근데 저거는 마지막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근데
앞에서 붙었어야 돼. 재현이랑 혜성이가 붙었어야 돼.
한 명 계속 따라다녀야겠다, 저 사람 올라와 있으면.
아니야, 그럼 너네가 힘 먼저 퍼- 퍼질걸?
오!
와!
와!
와! 야, 근데 키퍼 잘한다.
와, 이- 유라, 유라 참지 않는다.
키퍼 배웠네. 다리 찢는 거 보니까 배웠어. 유라 근데 방금 오른발 왼발 다 찼어.
유라 발목 힘 되게 좋다.
그니까 아니 그니까 아까 저렇게 차다니까 왼발이 계속 안 차더라고. 왼발 그냥 차지. 왼발 각이었는데 계속 유라. 은정이랑 똑같아 스타일이. 잘 봤어. 지켜. 유라 그치.
어, 저.
나이스.
유라 이렇게 패스 넣어주는 거 잘해.
괜찮아. 그치. 차차 놓고. 에이지 거. 볼 나가면 집중해. 멘트 봐 멘트. 차차 벽. 유라 잘 봐. 회사 치고 와. 치고 와. 2대1이야. 쭉쭉 가. 더. 혜선아 더 치고 와. 씨. 오 나온다. 어. 혜선아 말했잖아. 이런 경우 더 치고 와서 패스해도 된다고.
이제 6분이요?
오케이.
재현이랑 정인이랑 바꿔. 아영이 한번 쉬고 올라가.
네.
가운데 바로 보일 때 줘. 그치? 유라 여기서 안 되면 차차 주고 그치? 혜선아 좀만 잘 봤다. 이건 열렸잖아. 어, 아니 저거는 저 슛 해도 되지.
슛, 슛이에요?
슛 열려. 너무 멀다. 1번 하게 너무 멀다. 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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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꽂아. 잘 꽂았어. 옆으로. 재현이 정현아 너 옆에 라인에서 준비. 재현이 바로 올라가면 되잖아. 왼쪽으로 돌아. 유라는 다 이번에 다 뛰고 지성이 그 다음 뛰고 유라 뛰고 가라 그래. 유라 거기서 거기까지만 딱 치는 것만 잘 봐. 혜선아 뒤에. 차차는 거기 잘 봐. 됐어. 지금 멘트 잡았어. 혜선아 거기 압박해. 멘트잖아. 유라 같이 압박. 지원아. 줘. 옆에. 심성이. 항상 갖고 있어. 어차피 너 갖고 있어. 오래 갖고 있어도 뭐 파울 아니니까. 아, 됐다. 혜선아, 물르는 수비. 아, 물르는 수비 하랬잖아.
오우, 씨.
아, 재현이, 재현이 교체, 정인이랑.
아우.
재현이 교체. 웨이즈 코너. 재현아, 재현아 교체. 재현아, 나 정현아. 한 명씩 멘트.
정윤아 하나 해.
유라 같이 압박. 혜선아 옆에, 옆에.
간다, 간다. 안 돼.
아, 뛸 수 있어, 뛸 수 있어. 그다음에, 아. 볼 봐. 혜선아, 방금도 먼저 물르는 수비 껴서 신경 쓰고. 거기 따라다녀. 흘렀다. 어, 살렸네. 잘 나왔다. 유라만, 유라만. 정인이.
나이스.
나왔다. 웨이즈 거.
어, 집중을 해야겠다.
정인아, 저기 뒤. 아, 유라 거기 뒤에 봐. 됐어. 차차 거기 벽. 정인이가 여기 따라다녀. 유라 저기. 유라 저 뒤에. 잡아. 나이스. 혜선아, 너가 바꿔 뛰면 되냐. 유라 가. 정인아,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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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빨리 혜선이랑 차차랑.
뒤에 차차 있다.
재현아, 천천히. 연결, 연결. 연결, 연결. 연결, 연결. 움직이면서 연결, 연결. 아, 큰일 났 다시 리프 거. 혜선이 붙고. 와.
오.
골 났어?
어.
들어갔어.
유라, 역시.
저 골대 쪽에 붙었어야 돼, 키퍼가. 저번 주에도 우리 저렇게 먹혔잖아. 잘했어, 잘했어, 유라 good.
유라 나이스.
어, 유라 good.
유라가 해결사구만.
집중, 집중. 정인이랑 유라랑. 유랑 정인이랑 수비 하나 앞에서 그 다음에 혜선이 차차 집중하고 차차 오고 유라랑 같이. 이거 같이 압박. 붙어야 돼. 오케이. 유라 됐어. 놔두고 올라가. 유라 놔두고 올라가. 어, 너 올라가면 돼 그냥. 차차 상선이 주고 됐어. 상선아 가운데 보여? 정인아 돌아. 그냥 바로 돌아.
아이, 정윤이가 하지.
아, 지금 너무 혜선이를 신경 쓰고 있어. 혜선아, 빨리 와. 차차 가, 가운데까지 가서 커버해.
컷. 아우, 발 조심. 아, 근데 저 뭐, 누가 막 잡아당기지 않아요?
플레이. 앞에서부터 할 거면 혜선아 붙어.
응. 손 잡아당기. 응.
이런 거 바짝 붙어야 돼. 물르지 말고 바짝. 유라 1대1 해. 혜선 차차 치고 아 치고 가지. 지현아 이거 너가 치고 와도 되는데. 볼 봐. 지현이 뒤에. 혜선아 가운데 쪽으로 와.
유라.
아 주라 좋아. 지키기. 어 뭐야? 오. 괜찮으세요? 왜 쳤어? 옐로 카드. 플레이.
와, 매너 졸라 없어, 정동윤.
저거 원래 맨, 맨, 저거 옐로 카드지 옐로 카드. 에이 상상이 차차 잘 잡고. 유라 바로 줘. 유라 유라 나와서 받아. 살짝만 나와서 받아. 혜선아 돌려. 앞에 안 줘도 돼. 지금 다 내려갔잖아 이제. 애들이 공간만 사이사이로 움직여야 돼. 정인이. 정인아 나와서 받아. 뒤에 붙어있잖아.
나이스. 아, 잘 봤다.
와, 걔 어떻게 골대 맞았어?
아우.
잡는 줄 알았네.
손 이렇게 잡으려, 이상하게 잡으려고.
그니까 흘린 것 같은데. 차차 가운데 집중해서 수비 하나 던진다. 넘기면 안 돼. 헤딩. 넘기면 안 돼. 혜선아 블로킹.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상선이 오늘.
정인아 돌아. 잡고 잘 잡고. 유라 천천히 만들어. 만들어. 정인아 옆에 차차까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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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이고.
코너킥 래프.
코치 1분 남았어요.
아. 혜선아 물러. 아 혜선이 나이스 수비.
와.
혜선이 볼 잘, 아, 어, 빨리 해. 몸 교체. 아 빨리 뛰어. 아니야 아니야.
40초 남았어요, 40초.
40초 남았는데 교체하기 교체하다 또 먹고. 정인아 물르는 수비.
어, 좋아, 좋아, 좋아.
차차 붙어. 사이드로 붙어서 수비해도 돼. 한 명만 한 명만. 유라 되냐? 없어 이거 앞에가 없어.
아이고.
유라 얼마 안 남아서 좀만 뛰어.
30초!
정인아 일로 와.
Nice, nice, nice.
아 정인 좋아. 와!
와.
정인아 1대1 해!
아우, 너가 해.
근데 오른발이 아니라
됐다. 아!
잘 막아. 그러니까 잘 막아 잘 막아. 키퍼가 잘 막아.
나 알로 올라 했는데, 진짜.
성선아 흘려. 됐어. 호흡하고 흘려.
시, 12분 됐어요.
이거 마- 마지막 공격.
마지막 맞고.
게임.